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칠 절에서 육십팔 절 예수님의 죄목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예수를 잡은 자들이 그를 끌고 대제사장 가야바에게로 가니 거기 서기관과 장로들이 모여 있더라.
베드로가 멀찍이 예수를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에까지 가서 그 결말을 보려고 안에 들어가 하인들과 함께 앉아 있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거짓 증거를 찾으매
거짓 증인이 많이 왔으나 얻지 못하더니 후에 두 사람이 와서
이르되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하니,
대제사장이 일어서 예수께 묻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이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그가 신성 모독하는 말을 하였으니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보라, 너희가 지금 이 신성 모독하는 말을 들었도다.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대답하되 이르되 그는 사형에 해당하니라 하고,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이르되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하라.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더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더라. 아멘. 예수님이 죽는 모습, 십자가의 모습을 보며 또 신문당하는 모습을 보면 예수님이 무엇을 위하여 죽는가 하는 부분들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를 잡은 사람들이 대제사장 가야바에게로 가니 거기 서기관과 장로들이 모여 있더라 라고 했고요. 누가복음에서는 이 부분들을 조금 더 자세히 나눠서 안나스의 집에 들렸다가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에 들리고 조금 있다가는 관정이 있는 곳으로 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관정이 있는 곳이다라고 하면은 성전 남쪽 부근에 있는 샘문 근처에 한 방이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성전 안으로 데리고 간 거죠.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신문을 받는데 이 성전이 있었던 것이 모리아산, 이 모리아산의 또 다른 이름은 여호와 이레였습니다. 여호와께서 준비하시리라 라고 하는 땅에서 결국 예수님께서 준비된 죽음을 자발적으로, 의도적으로 또 능동적으로 이것을 감당해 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베드로는 멀찍이 서서 대제사장 집들까지 가서 그 결말을 보려고 그 안에 들어가 하인들과 함께 하게 있었다. 그러니까 두 번째 가야바의 집에 있을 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십구 절에 보면은 어 이제 장면이 변합니다. 오십구 절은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 칠 거짓 증거를 찾으매 라고 하면서 이번에는 이제 어 관정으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 온 공회가 모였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보면요. 그리고 거짓 증인이 많이 왔으나 얻지 못하더니 후에 두 사람이 와갖고 어, 그 증인을 댑니다. 어, 거짓 증거들을 통하여 예수님을 어떻게든지 죄 가운데 올가매갖고 합법적으로 죽이려고 했던 거죠. 어, 지금도 마찬가지죠. 악덕 검사나 악덕 변호사들이 이런 일들을 많이 꾸미고 있게 됩니다. 어, 이게 바로 이 부익부, 어, 이 빈익빈에 해당하는 일들의, 예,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현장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하면서 무엇을 갖고 걸려고 한 걸까요? 성전 모독을 가지고 걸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종교적인 것으로 그들을 걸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죄를 물어갖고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하나가 바로 신성 모독과 성전 모독, 그리고 어, 말씀 모독, 뭐 이런 정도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걸었겠죠. 그런데 크게 하나 걸린 것 중에 하나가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라고 했더니 대제사장이 예수님께 이거 진짜 말했느냐라고 했더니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말 같지도 않은 말에서 대답을 하지 않았죠. 이것으로 또 성전 모독은 뭐 그게 죽을 죄목이 되는 것들은 아니었는데 어쨌든 이것으로 계속적으로 하려고 하자 예수님은 그야말로 이, 그 어떻게 보면은 일부러 의도적으로 죄를 올가매려고 하는 부분들에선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의도를 잘 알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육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침묵을 계속하시니까 이때 대제사장이 회심의 카드를 꺼냅니다. 그게 뭐냐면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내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아, 그리스도냐라고 물어봤으면 조금 틀릴, 틀린 느낌이었을 거예요. 근데 그 앞에 수식어가 더 중요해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이미 논쟁에서, 논쟁에서 바로 그리스도는 다윗을 뛰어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또 헤롯 당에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착안을 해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가끔 가다가 예수님이 신성 모독하는 말을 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냐라고 물은 거죠.
그랬더니 예수님이 다른 말씀은 다 조용히 하시다가 뭐라고 합니까? 내가 말하였느니라. 이 말은 무슨 뜻이에요? 그렇다라는 뜻이에요. 그렇다. 이 당시의 대답법이죠. 내가 말하였느니라 라고 하는 것은 그렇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아니, 다 침묵하시다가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느냐. 이 말은 어떤 말이에요? 육십오 절에 보니까 대제사장이 옷을 찢으면서 하는 신성모독에 해당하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런 사람은 어떻게 했냐? 돌로 쳐 죽일 수가 있어요. 문제는 이 시대가 어떤 시대예요? 로마가 다스리는 식민지 시대였어요. 그래서 로마인들이 이 부분들을 다뤄야 되는데 문제는 로마는 종교의 자유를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거 가지고 죽을 죄목은 되지 않았지만 이들은 이 자기네 법에 의하면 신성모독은 무조건 죽이는 거다. 율법에 모두 죽이는 거다 해갖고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보라, 너희가 지금 이 신성모독하는 말을 들었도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제대로 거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거기다 더해갖고 육십사 절에 보면은 그러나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그 인자는 예수님이죠. 권능의 우편에 앉아있는 것과, 이 권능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예수님께서 뭘 오신다는 거예요? 재림하실 때 심판주로 오신다는 겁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위임받아서 권능의 우편에 앉아있다가 이제는 이 심판주로서 이 땅에 임하시는 모습을 너희가 볼 것이다 하면서 하나님의 아들인 동시에 너희의 심판주로 다시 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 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믿어, 믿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어떤 것은 믿고 어떤 것은 안 믿는다. 이게 말이 안 됩니다. 지금 이슬람 사람들이 이런 것에 대한 좀 딜레마에 빠져 있어요. 이슬람은 예수를 선지자로 믿습니다. 이슬람은 예수님을 아주 이 모하메 다음으로 훌륭한 선지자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를 뭘로는 믿지 않아요? 하나님의 아들로는 믿지 않아요. 예수님이 이 육십사 절 한 말씀을 믿지 않아요. 그래서 아랍 세계에서도요, Passion of Christ라고 하는 아주 고증이 잘 되고 유명한 그 영화가 요르단에도 상영이 되고 이슬람 국가에 상영이 됐어요. 그런데 끝에 가서 대제사장이 물어보는 이 장면은 그냥 원어로만 하고 번역을 안 해줘 버렸어요. 일부러. 그게 그들에게 부딪히는 말들이니까요. 슬쩍 이걸 넘어갑니다. 진리는 어떤 하나를 건너뛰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특별히 예수님이 강조한 그 말씀은 더욱 우리가 강조해야 되는 것인데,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에 다른 것으로 누명을 써서 죽을 것이 뻔했지만 예수님이 선택한 죄목, 그것이 무엇이었느냐? 죄의 제목이 뭐였느냐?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그리고 그가 부연해갖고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었다가 있다가 바로 심판주로 구름 타고 너에게 오실 것이라고 하는 이 부분들을 분명하게 해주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왜요? 왜 이렇게 다른 말씀들에게서는 다 침묵하시다가 이 부분들을 이렇게 강조하셨을까요? 앞으로 올 세계가 예수님이 떠난 뒤에 많은 사람들이 이런저런 토론이 있겠지만 우리 지금 보십시오. 이천 년이 지난 뒤에 제일 의심받는 것이 무엇입니까? 무슨 하나님의 아들? 무슨 하나님의 아들? 이것이 가장 큰 주제가 될 것을 예수님은 미리 아셨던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다면 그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힌 것뿐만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과 그가 구름 타고 다시 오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입으로 말씀하시고 그것을 위하여 죽으셨다는 이 사실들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그분이 그렇게 오실 것을 확실히 믿고 나아감으로 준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 때문에 그들은 물어봅니다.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사형에 해당하다. 이 말을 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죽음의 길을 가게 되셨고, 심지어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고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따귀를 때리고 그러면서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아마 눈을 가리고 있었는지 뒤통수에서 쳤는지 그건 모르지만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그분이 이런 수치와 치욕을 받을 것을 알면서도 십자가의 큰 고통을 당할 것을 알면서도 그는 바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신가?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고 구름 타고 오실 부분들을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또한 그는 보좌 우편에서 우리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계시다가 심판주로 오실 것입니다. 사형을 각오하고 수치를 각오하고 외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선언, 이 선언이 오늘도 우리 마음에 새겨 있어서 바로 이 고난기간, 고난주간 기간 동안 또 우리의 삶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좌 우편에 계시면서 다스리시며 마지막 심판하러 오실 그분이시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기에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 이 땅에 능치 못함이 없고 변하지 않은 것이 없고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이를 통하여 나타냄을 다시 한번 믿고 이제 우리의 하나님 아들 되시고 심판주 되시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